자, 오늘도 흥미로운 기사거리를 가지고 제가 돌아왔습니다. 자, 리플코인의 공동 창시자이자 스텔라코인을 만든 제드 맥캘럽이 우주정거장을 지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 딱 읽어보면은 Blockchain technology pioneer Jed McCaleb is shifting some of his focus to a new frontier, space. 자, 블록체인 기술 선구자 제드 맥캘럽이 자신의 관심을 새로운 지평 우주로 돌렸다고 합니다. 대충 딱 읽어보면은 자, 미래를 가능케 합니다. 어떤 미래냐면 사람들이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저기 태양계죠. 태양계를 뭐, 뭐 태양계로 이동해서 사는 것을 뭐 이렇게 가능하게 한다. 그런 미래를 자기는 꿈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회사, 이제 자신이 이제 우주에 집중해서 만들 회사가 바스트라는 회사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announce를 했네요. 음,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바스트고요. 어, 이천구 년에 바스트를 만들었는데 팔, 팔로워가 삼천팔백구십육 명밖에 없. 요건 좀 어, 의아하네요. 그리고 이십 시간 전에 우리가 아, 뭐 태양계에서 살 수 있는 뭐 우주에서 살 수 있는 걸 만들기로 했습니다 라고 딱 공표를 했는데 이십 시간 전에 딱 했는데 좋아요 열다섯 개 그리고 댓글 세 개, 음, 리트윗 여섯 번. 아무도 관심이 어, 없는 것 같아. 그쵸? 웬만하면 이 사람 돈도 많은데 진 프로도 이것보다는 더 많이 이렇게 좋아요랑 댓글이 달릴 건데 어, 좀 의아합니다. 자, 그리고 내가 또 어떤 말을 했는지 좀 볼게요. 아, 여기 보니까 맥켈럽이 뭐 하는 사람인지 좀 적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천 년도에 이제 테크놀로지 이 기술 분야에 좀 뛰어들었다라고 써져 있는데, 여러분 푸르나 당나귀 이런 단어 들어보셨나요? 어, 들어보셨다면 여러분은 고인물입니다. 어, 저는 아니에요. 어, 이게 예전에 뭐 음악, 영화 같은 거 이제 막 다운받는 거야. 피투피 시스템으로. 그때는 막 저작권 이런 게 막 활발하지가 않아가지고 막 이렇게 다운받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저는 잘 모릅니다. 저도 인터넷 보고 찾은 거예요. 음, 음, 초등학교 때만 잠깐 했어. 어, 초등학교 때만. 어, 그리고 자, 얘는 또 맥켈럽은 뭐라 그랬냐면 I have always believed. 하, 저는 항상 믿어왔습니다. Leveraging technology. 우리가 지금 뭐 블록체인이나 다른 기술들 다 합친 뭐 이런 집약체를 이야기합니다. 이런 게 inefficiency, 뭔가 수고로움을 이게 덜게 해주고 인간의 컨디션을 improve, 어, 향상시킬 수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we have to create, 만들어야 합니다. 창조해내야 합니다. 기술을 창조해내야 되는데 어떤 기술이냐면 완벽한 지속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기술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자, 그는 현재 assembling world class team. 여러분 assemble. 자, Avengers Assemble 이러거든요. 마블 그 어벤져스 영화에서 그 딱 모이잖아요. 멋있게 아이언맨이랑 캡틴 아메리카랑 그거 할 때 assemble입니다.
어쨌든 world class 팀을 어, 모으고 있대. 엔지니어로 구성된 world class 팀을 어, 모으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 그리고 뭐라고 그 사람이 이야기했냐면 Artificial gravity is not a science fiction. 자, 인공 중력이요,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어, 우리 그 영화에서만 보던 게 아닙니다. 그 여러분 어떤 게 있냐면 영화 같은 거 보시면 우주에서 막 이렇게 떠다니다가 어디 건물, 우주에 있는 건물 들어와서 버튼 딱 누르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우리 지구처럼 이렇게 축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죠. 어. 그게 어, artificial gravity, 인공 중력을 이제 어, 이용을 한 겁니다. 자, 그걸 하려면 아주 큰 휠이 필요합니다. 그 우리 바퀴 모양 같은 어떤 그러한 물체, 물건이 필요한데 여기 또 써놨네요. 자, 그거 공상과학 영화에만, 뭐 영화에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단지 필요한 건 아주 큰 spinning structure입니다. 자, spinning structure, 이 그 아주 큰 건, 건물 structure를 어떻게 우주에 가지고 갈지는 어, 전혀 아직, 예, 아직은 이야기를 안 했네요. 어쨌든 이렇게 했다. 그리고 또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나사 있죠, 여러분. 나사가 이천삼십일 년까지 지금 우주에 있는 우주 정거장을 퇴역시킬 거라고, 이제 더 이상 쓰지 않을 거라고 밝혔고, 아마도 이때 상업화된 우주 정거장도 역시 여기 사업에 발을 들일 수가 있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어, 이천삼십일 년입니다. 아직 한참 남았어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의 재산이 어, 포브스가 밝히길 어, 맥켈럽의 재산이 two point five billion, 한국 돈으로 한 사조 정도 있다고 하는데, 자, however, 그러나 다른 소스들이 주장하길 여기 사억, 사조 원이 어, 터무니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이 사람이 어, 리플로 이렇게 박살이 났기 때문에 어, 이런 이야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자, 요런 것처럼 어? 정말 이, 이 양반이 이렇게 우주에서 주거가 가능한 정거장을 만들어서 새로운 지평을 열지, 아니면 여러분이 어, 박살이 나서 지평 막걸리를 마시고 있을지는 어, 아직까지 확신이 잘 서지 않습니다. 자, 리플의 최근 다른 소식들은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이 다 담아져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